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우리 진규 얼마나 날카로워졌나 한번 볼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이 씨발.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대장님.
사령관님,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사령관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뭐야, 왜 안 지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왜 안 지웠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SCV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부속 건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사령관님,
작업 가자.
좋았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좋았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CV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가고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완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완료. 예, 대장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탐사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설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연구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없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어디가 아프세요?
잡혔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설정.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수신 중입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S11 털려면은 앞마당 정도는 내놔야지.
우주의 탄생님 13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13개 고맙습니다. 우주의 탄생님. 미니업 고장나서 G 프로 있는 거 쓰는 건데 괜찮네요. 감별사님 안녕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요즘 들어 부쩍 내가 다시 옛날에 그 스폰빵 BJ로 돌아가는 느낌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 거의 스폰으로 먹고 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셀립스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100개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100개 고맙습니다. 야, 뭐죠? 100개?
명령을 내리시죠.
감사드립니다. 100개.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짱으로 째야 되나, 뻥을 가야 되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업 끝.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연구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완성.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자, 가자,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있습니다. 예, 대장님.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좋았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자, 가자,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가자, 가자.
즉시 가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자, 가자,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호출하신 분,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자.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수고하셨습니다.